thank you 이랑 결혼할 거야. 안 돼. 왜안 돼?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잖아. 아빠도 하늘 올라가면 되지. 어떻게 올라갈 거야? 일단 선녀 스파이더맨 될 거야? 일단 선녀바위에 가 보자. 알았어. 이상가족 만난 것처럼. 둘이 <laughs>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반가워하냐? 좀더 잔다고 이러면 조금만 더 자. 응. I've been in your waters Been looking at your door I know one thing for sure I've never been so close